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귀빈들께서 ESG가 답이다 포럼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김민지입니다. 이런 의미 있는 행사의 진행을 맡게
매우 어려운 주제를 잘 엮어주셨다고.
하필 이렇게 추운 날씨에 포럼 날짜를 잡게 돼서 송구스럽습니다. 먼저 귀한 시간 내주신 조정식 더불어민주당 의원님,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님, 구윤철 경제부총리님, 송경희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위원장님, 구혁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제1차관님, 그리고 전광우 세계경제원 이사장님, 노승만 한국광고주협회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포럼의 주제 발표를 맡아주신 이지환 카이스트 교수님, 류영재 서스틴베스트 대표님, 박세준 티오리 대표님, 오늘 좌장으로 토론을 이끌어 나가주실 권헌영 고려대 교수님, 패널로 참석하신 지한별 토스 보안연구원님, 그리고 오늘 포럼을 위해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기업인 여러분, 그리고 모든 참석자들 고맙고 감사합니다. 디지털타임스가 주관하는 ESG 포럼이 오늘로 세 번째를 맞이했습니다. 매번 그랬습니다만 올해 이 포럼의 주제를 정하는데 유독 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작년까지만 해도 ESG 열풍이라는 말이 나올 만큼 ESG에 대한 열기가 뜨거웠는데 최근에는 그 열기가 많이 수그러든 그런 이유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던 중 국민의 불안을 키운 대형 사이버 보안 사고가 연달아 터졌습니다. 사고를 수습하는 과정에서 해당 기업들의 대외 이미지는 크게 실추했고 CEO의 위상들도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런 일련의 사고를 접하면서 디지털 시대, 특히 AI 시대 날로 폭증하는 디지털 리스크에 대한 해법 또한 ESG 경영에 있고, 따라서 ESG 패러다임도 진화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포럼의 주제가 디지털 리스크 ESG의 답이 있다라고 정한 배경입니다. 오늘 포럼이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이 디지털 리스크를 ESG 관점에서 어떻게 진단하고 또 어떻게 대응할지 모색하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감기 각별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 외교안보 통일자문회의 의장을 맡고 있는 조정식 의원입니다. 오늘 우리 디지털 타임스에서 미래 포럼 디지털 리스크 ESG가 답이다, 이 포럼 개최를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정말 뜻깊은 토론과 포럼 준비해 주신 우리 박학용 대표님 비롯한 우리 디지털 타임스 관계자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그리고 오늘 굉장히 아주 그냥 무거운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laughs> 우리 국민의힘의 중진 의원이신 나경원 의원님도 작년에 이어서 올해 저와 함께 자리에 참석을 하게 됐고, 또 우리 특별하게 우리 구윤철 경제부총리께서 오늘 자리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에서 우리 과기부 우리 구혁채 우리 1차관님, 우리 함께 자리해 주셨고, 우리 송경희 개인정보보호위원장님도 자리해 주셨고, <clears throat> 우리 전광우 이사장님께서도 감사드립니다. 또 그리고 내빈 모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작년에도 이 포럼에 왔었습니다. 그때도 나경원 의원님도 같이 오셨었는데, 우리 디지털 타임스는 말 그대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디지털 시대에 있어서의 경제와 금융, 그리고 또 기술 혁신, AI, 또 이런 등등의 아주 급변하는 세계적 변화에 대해서 아주 능동적으로 대비하면서 또 그런 흐름들을 또 알리고 이끌어가는 정말 아주 선구적인 저는 언론의 대표 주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그런 점에서 오늘 특히 ESG와 디지털 리스크라는 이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주제를 묶어서 오늘 굉장히 시의적절하고 정말 중요한 뜻깊은 토론을 마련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다 아시다시피 ESG는 우리 기업의 지속 가능성의 핵심 가치이기도 하면서 또 그리고 어떤 기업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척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거기에 더해서 이 디지털 리스크라는 새로운 위험 요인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말 그대로 아까 박학용 대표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이 사이버 보안 위협이라든가 그다음에 개인정보보호 유출 이런 문제들이 위험 요인들이 어떤 또 기업을 직접 위협을 하면서 이 디지털 리스크가 기업에 대한 평가 그리고 신뢰 또 그리고 법적 책임 문제 또 그리고 재무적 손실까지를 초래하는 아주 굉장히 중대한 문제로 대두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 세계 주요 국가들도 이 디지털 리스크를 ESG 경영에 있어서의 이 공시 체제를 통합을 시키고 그리고 특히 ESG에서 거버넌스 분야에 있어서의 굉장히 중요한 경영의 핵심 리스크로 이렇게 간주를 하면서 이에 대한 대응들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 대한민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이러한 디지털 리스크 문제에 대해서 이걸 거버넌스 차원에서의 주요 의제로서 직접 우리가 이에 대한 대비책을 만들어서 말 그대로 기업의 지속 가능성과 이런 사이버 보안에 대한 안전 문제를 함께 만들어 가야지 우리가 보다 건강한 우리 경제 생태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함께해 주신 많은 전문가 여러분들 많은 고견 주시고 저희들도 국회에서 여러분들께서 주신 고견들 잘 담아서 저희들도 함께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조정식 의원님은 무슨 위원장, 외교위원장 하고 계시는데요. 저는 법사위 간사도 못 된 나경원입니다. <laughs> 정말 참 쉽지 않은 지금 정치 상황이지만 오늘 디지털 타임스 이 포럼을 한다 해서 정말 꼭 와보고 싶다 했는데 다행히 오늘 법사위 회의가 안 잡혀서 올 수 있었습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디지털 타임스는 이름 그대로 미래를 준비하는 언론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지털 시대를 선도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언론사다. 그래서 굉장히 실질적이고 실용적이면서도 또 빠르게 대응하는 것을 보면서 늘 디지털 타임즈를 제가 즐겨 읽는데요. 우리 박학용 대표님께서 오늘 이 주제에 대해서 고민하셨다 했는데 우리가 시의적절하다 이런 말을 평소에 자주 쓰는데요. 정말 시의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박학용 대표님을 비롯한 디지털 타임스 관계자 여러분들이 나라와 지금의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한 고민이 묻어져 있는 이런 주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디지털, AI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올해 국가 정보자원관리원의 화재 사건이라든지 롯데카드 또 SK, KT 이런 데의 개인정보 유출을 보면서 이것을 그냥 우리가 지켜만 보고 있을 수는 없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앞으로 디지털 시대에 어떻게 해야지 기업이나 또는 국가나가 신뢰를 가질 수 있느냐 이런 점에서 이 디지털 지금 리스크의 ESG가 답이다에 저도 같이 공감합니다. 오늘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이 혜안을 가지고 계신 많은 분들이 패널로 나오신다 해서 좋은 아마 새로운 아젠다도 제시하고 새로운 해법도 제시하실 텐데요. 이런 해법들이 좀 현실적으로 실현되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ESG가 답이다라는 말처럼 기업의 변화 또 국가의 변화를 가져오기를 바라면서 정부가 해야 될 것은 규제를 혁신하고 이러이러한 길이 있다고 하고 기업은 또 ESG 경영에 맞춰서 이 좀 더 신뢰 있는 기업을 신뢰받을 수 있는 기업을 하기 위한 노력도 해야 될 텐데요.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국회는 무엇을 할 것이냐? 국회는요, 상임위 재배분을 해야 됩니다. 왜냐? 이 상임위가요, 과학기술하고 방송통신이 엮어 있으니까 늘 방송통신 쪽에 이 방점이 두다 보니까 이 법사위 못지않게 치열한 싸움터가 <laughs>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내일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저는 과학기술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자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정보통신을 분리하거나 아니면 산업자원부가 실질적으로 지금 기후 에너지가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그쪽하고 같이 상임위를 통합해서 과학기술정보통신의 발전과 대한민국 산업이 어우러지게 국회에서 적극적으로 상임위 재배분을 좀 한번 노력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모쪼록 좋은 의견 많이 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 주신 의견 또 저희가 힘은 약한 야당이지만 열심히 담아서 대한민국 미래를 준비하겠다는 약속 드리는 것으로 오늘 축사 말씀 대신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익히 디지털 타임즈는 아주 대한민국 최고의 언론사라고 알았는데 오늘 와보니까 더 위대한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세계의 변화가 아날로그에서 디지털화로 가면서요, 이 리스크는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아날로그 시대야 현장에서 어떤 부분적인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 부분만 해결하면 되는데, 이 디지털 시대에 특히 이제 정보 자산이 이번에 우리 국가 정보 자산 화재로 인해서 발생한 걸 보니까요, 정부가 거의 마비될 지경이에요. 그동안 쌓아놓은 이 디지털 자산이 일순간에 날아가 버리는 어떤 리스크, 이런 부분이 너무나 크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 내에서도 듀얼로 한 세트를 온전하게 만들어 놔놓고 특히 1등급 같은 경우는 또 하나의 백업을 완전히 이게 스위치가 off되면 switch on 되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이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못했을 때는 그 피해라든지 또 우리 사회의 피해를 떠나가지고 우리 사회 작동이 안 됩니다. 저희들만 해도 각종 그 정부 데이터가 일정한 부분은 또 소실이 되고 하는 그런 걸 봤을 때 이 디지털 시대의 디지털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봤을 때는 사실은 ESG 경영이라는 게 사회적인 또는 국가적인 책임을 저는 말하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단순하게 그 경비를 절감하고 또 비용을 줄이는 개념보다도 이 리스크가 발생했을 때 얼마나 그 영향이 커지냐에 따라서는 오히려 2중 또는 3중의 어떤 안전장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 봤을 때는 ESG 경영 또는 ESG 개념이 디지털 리스크 또는 AI 리스크 시대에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오늘 특히 또 국회에서는 제가 가장 또 존경하는 우리 조정식 의원님하고 또 나경원 의원님 오셔가지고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아, 국회에서 디지털 시대에 대비한 지원은 확보된다. 저는 그렇게 강력하게 믿고 있습니다. 큰 박수 한번 쳐주시죠. <laughs> 아무쪼록 오늘 또 이렇게 또 디지털 타임즈에서 이렇게 진짜 중요한 어젠다를 이렇게 제기해 주셨고, 또 오늘 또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장 전문가이신 또 우리 또 각계의 전문가들이 다 모이셨습니다. 오늘 좋은 토론, 좋은 결과가 나오면은 정부도 적극적으로 재정이라든지 제도라든지 또 규제 측면에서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다시 한 번 더 우리 박학용 또 사장님을 비롯한 디지털 타임즈 모든 분들께 이렇게 훌륭한 이렇게 세미나 포럼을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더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도 더 우리 사회의 어젠다가 되는 모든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슈를 발굴해 주시면은 정부로서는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위원장 송경희입니다. 늘 제가 가까이 하면서 많은 정보를 얻고 또 도움을 받는 디지털 타임스가 매우 의미 있는 행사를 오늘 개최했고 또 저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히 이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박학용 대표님과 또 관계자분들이 많은 애를 쓰셨을 텐데 또 그분도 모두 감사드립니다. 올해 3회째를 맞는 ESG 포럼, 네, AI 발전이 이끄는 거대한 변화 속에서 환경, 사회, 구조 이 세 가지의 가치를 되돌아보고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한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자리로 알고 있습니다. AI는 우리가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효율과 혁신을 가져오는 동시에 인권과 윤리, 책임이라는 새로운 과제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ESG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조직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담보하는 사회적 약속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정보 보호는 앞으로 ESG가 추구하는 국민의 신뢰와 매우 가깝게 맞닿아 있습니다. 사회적 영역에서 프라이버시 보호는 개인의 기본권이자 기업과 정부가 지켜야 할 신뢰의 기반입니다. 지배구조 측면에서도 개인정보 보호는 기업 활동의 위험을 줄이고 경영의 지속성을 확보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되었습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개인정보 보호 정책의 패러다임을 사후 제재에서 사전 예방 중심으로 전환하고자 합니다. 개인정보가 더 이상 이 보호에 있어서 투자가 비용이 아니라 국가와 산업의 주요 경쟁력이자 사회적 책임이라는 인식을 확립하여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성을 정착하기 위해서입니다. 디지털 타임스는 ESG 경영의 중요성과 기업의 책임성을 제시하며 ESG 가치의 정착을 위해 주도적인 역할을 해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ESG의 가치가 더욱 확산되도록 힘써 주시리라 기대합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도 사회적 신뢰 확보와 기술의 책임 있는 발전을 양축으로 ESG 가치를 반영한 신뢰 기반의 개인정보 보호 및 활용 정책을 힘껏 펼쳐나가겠습니다. 오늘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조정식 의원님, 나경원 의원님, 그리고 구윤철 부총리님께서도 디지털 리스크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 중요성을 매우 강조해 주셨습니다. 개인정보와 프라이버시 보호의 책임을 맡고 있는 저희 기관으로서 매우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오늘 이런 의미 있는 자리에서 논의되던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해서 저희도 관심을 갖고 계속 파악하면서 저희 정책을 세우는 데 있어서 주요한 참고 자료로 활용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산적인 논의를 기대하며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디지털 타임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현직에서 ESG 일을 하기보다 방금 소개해 주신 대로 ESG 전도사 자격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특히 국민연금에서 일할 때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우리가 기금 운용을 크게 하니까 ESG 관련된 투자에 우리가 장기적인 안목으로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ESG 팀이라는 것을 조직 내에 처음으로 만든 경험이 있었죠. 오늘 아마 저를 다시 부르신 거는 우리 존경하는 박학용 대표님께서 이게 지금 3년째라고 하는데 제가 딴 건 몰라도 개근상을 받는 입장입니다. 근데 사실 오늘 축사 순서에서 5번째 축사를 하려다 보면 영양가 있는 말씀드리기가 매우 어려운 자리에 제가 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우선 무엇보다도 참 오늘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박 대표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주제가 앞서 우리 존경하는 나경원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매우 저는 시적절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AI 그 디지털 시대의 그 리스크 관리를 하는데 ESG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는 것은 매우 좀 시기적으로 중요한 토픽을 정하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왜 오늘 이 아젠다가 특별히 중요할까 하는 두 가지 포인트만 말씀을 드리고 내려갈까 합니다. 첫 번째는 앞서 우리 박 대표님께서도 언급을 하셨지만은 사실 코로나 사태 이후에 ESG 열풍이 불 때 제가 우리 디지털 타임스와 인터뷰할 때도 그러고 몇 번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정말 우리가 ESG라는 개념, 이런 경영 투자 철학에 뒤처져 있는 입장이지만은 그렇다고 할지라도 과열은 좀 걱정된다. 너무 뜨거운 열풍은 자칫 너무 빨리 삭지 않을까, 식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한 적이 있었는데, 첫 번째 이 트럼프 2기 시대를 맞아서 사실 글로벌 환경을 보면 이 ESG에 대한 좀 반정서라고 할까 이런 분위기들이 있죠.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그러나 오늘 참석하신 분 중에는 이제 영국 대사관에서도 오시고 하셨는데 유럽에서는 그래도 꾸준히 ESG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고 우리도 긴 안목으로 ESG 경영에 대한 관심을 어느 때보다도 더 높여나가야 된다. 관련해서 제가 금년에 전 종종 그 해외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대담하는 그 기회를 갖게 되는데, 이 하버드 케네디 스쿨의 지정학적 분야의 세계적인 대표적인 인사이고 부시 행정부에서도 일했습니다만은 특히 에너지 전환 이런 분야의 대가인 그 메간 오설리번이라고 하는 유명한 석학이죠. 그 오설리번 교수 대담할 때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해준 적이 있어요. 제가 걱정을 했거든요. ESG가 이게 이렇게 빨리 식으면 안 되는데 이런 얘기를 했더니 자기가 단언컨대 ESG의 생명력은 트럼프 생명력보다 훨씬 길 것이라는 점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영어로 얘기하면 outlive 할 거다, 더 오래 살 거다. 이 얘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정치적인 레토릭이라든지 어떤 그 정부가 바뀌면서 정책 기조는 바뀔 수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긴 안목으로 기업과 국가의 경쟁력, 가치를 지속적으로 높여나가기 위해서는 꾸준히 ESG 철학을 실제로 옮겨야 된다 하는 그런 면에서 이 시기가 열기가 식는 시기야말로 우리가 다시 더 이 중요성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할 그런 시기다. 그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그렇습니다. 아까 그 AI 디지털 시대라고 하는 지금 이건 전환기 아니겠습니까? 우리 부총리께서도 말씀을 했습니다. 이건 사실 그 산업 경제 패러다임이 전환하는 대전환의 시기죠. 이럴 때는 늘 리스크가 따르게 마련입니다. 여기에 그 사이버 보안이라든지 정보 보호 이런 문제는 아까 언급을 하셨는데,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국가 정책이나 기업 경영에 있어서도 물론 AI 혁명이 우리 경제의 퀀텀 점프, 우리가 역동성을 높이기 위한 생산성 제고를 위해서 통해서 가능성이 매우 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부도 R&D 투자라든지 인프라 투자를 확대한다는 건 제대로 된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다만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은 이런 패러다임 변화 시기, 특히 AI, 디지털 혁명 시대에는 이로 인한 경제사회적 불균형과 양극화 문제는 우리가 선제적으로 고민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digital divide라는 얘기를 우리 종종 하잖아요. 이런 기술 혁신의 시대에는 거기에 따라가지 못하는 우리 국민들, 사회의 그 취약계층에 대한 배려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지속성장을 이끌어내는 ESG 정신을 제대로 살리는 길이 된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 어느 때보다도 이 AI 혁명 시기가 우리가 ESG 경영 철학을 더 관심을 가지고 실제 정책과 전략에 옮겨야 될 그런 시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엊그제나 해외 언론에서 언급한 게 제가 기억이 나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변화의 시기에 지속성장을 이끌 수 있는 기업과 국가의 정책에 CSO라고 하는 이 자리가 있잖아요. 보통 Chief Strategy Officer죠. 최고 전략 책임자. 이것을 재발견할 필요가 있다. 이건 무슨 얘기였냐면 Chief Sustainability Officer를 만들어야 우리가 국가도 기업도 지속성장을 이룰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자리에서 여러분하고 공유를 하고 제 5번째 축하 말씀을 드리도록 끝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 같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부 다 제가 하나 둘 셋 파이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